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중랑구 회 오마카세 한국 횟집에 찾아왔습니다. 여기 뭐 연예인들 많이 오고 운동선수들 그리고 유명 유튜브도 왔다 갔죠. 시작은 새우, 백김치 그리고 전복죽 이렇게 나옵니다. 기본은 이렇게 나오고 첫 번째 요리는 전복이랑 전복 내장 이거 별미였어요. 맛있게 먹다가 두 번째로 나오는 메로구이 기름기가 충만합니다. 그리고 가자미구이와 미역국 나오는데 생각보다 부실했다. 다음은 가리비찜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가 화질이 안 좋은 게 굉장히 어두워요. 그리고 되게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잘 안 돼요. 명란구이, 청어구이, 계란찜이랑 각종 음식들이 쉴 새 없이 나옵니다. 계속. 그러다가 이제 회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도미, 각종 제철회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아쉬운 건 이미 내 배가 너무 부르다는 거다. 맛있는 안주를 먹으면서 술을 계속 적시니까 배가 안 부를 수가 없었다. 서비스로 생선전까지 나옵니다. 네이버 리뷰 보니까 굉장히 불친절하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친절해서 깜짝 놀랬다. 빠르게 총평을 하자면 정말 배부를 만큼 상다리가 휘어질 만큼 정말 많이 나오는데 너무 시끄럽고 실내 조명도 너무 어둡다. 그것 빼고는 전체적으로 괜찮았다.